아, 자, 이제 조금 전에 다운로드 받은 IDLE shell을 이용해서 어, 먼저 calculator로 사용하는 방법을 어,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전자계산기는요, 그냥 이 더하기 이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면 사라는 값을 어, 리턴해 줍니다. 보시면 이 더하기 이 하고 엔터 치면 사 되는 것이죠. 직접 IDLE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빼기 이도 가능하겠죠. 이 곱하기 이도 계산해 줍니다. 그런데 이 곱하기 이 할 때 여러분이 곱하기 기호로는요, 이 asterisk라는 별표를 아, 여러분이 입력하셔야 됩니다. 나누기는요, 요 슬래시 기호를 써서 나누기를 표현합니다. 이 나누기 이는 일. 그래서 이렇게 이 더하기 이, 이 빼기 이, 이 곱하기 이, 이 나누기 이 이런 여러 가지 연산을 어, 파이썬 IDLE에서 다 할 수 있고요. 이런 연산자들을 영어로는 operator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곱하기는 이 asterisk 별표를 사용해서 나타냅니다. 자, 여러분들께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조금 전에 그 IDLE window에서 이 나누기 사를 하면 어떤 값이 나올까요? 영 점 오가 나와야 되겠죠. 과연 그럴까요? 어? 영이 나오네요. 파이썬에서는 일반적인, 파이썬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프로그래밍 언어는 정수 나누기 정수를 계산을 하면 소수점을 버리고 정수 부분만 표현해 줍니다. 그래서 영 점 오가 아니라 영이 나오는 것이죠. 그럼 이게 원래대로 영 점 오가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여기 두 번째 있는 것처럼 원래부터 소수점을 넣어서 나누기를 하면 됩니다. 이 점 영 나누기 사 점 영을 하면 영 점 오가 제대로 나오는 거죠. 혹은 소수는 한쪽만 써도 돼요. 이 나누기 사 점 영을 해도 영 점 오가 나오고 이 점 영 나누기 사를 해도 영 점 오가 나옵니다. 아, 사칙 연산을 수행할 때 여러 가지 숫자가 있으면 그 중에 하나라도 소수가 되면 결과값은 소수가 나옵니다.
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정수와 소수가 들어있는 실수를 구분해서 씁니다. 그래서 사나 영이나 구십구 이렇게 쓰면 정수가 되고요. 오 점 영 이렇게 쓰면 실수가 돼요. 실수를 floating point number라고 부릅니다. 극단적인 예로 숫자 오를 그냥 오라고 쓰면 정수로 인식을 하고요. 오 점 영이라고 쓰면 실수로 인식을 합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숫자들을 연산자를 가지고 연결해서 쓴 형태를 expression, 수식이라고 부릅니다. 이 더하기 이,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, 팔 곱하기 육, 십 빼기 오 더하기 육 이런 형태들이 모두 다양한 수식의 형태입니다. 요 수식은 좀 특이한데요. 중간에 공백이 많이 있어요. 하지만 공백은 상관없습니다. 공백이 아무리 많아도 이 더하기 이는 사 해서 어, 값을 정확하게 계산해 줍니다. 저를 못 믿으시겠다면 한번 보시죠. 이 더하기 이는 사. 그래도 못 믿으시겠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세요. 예, 그래서 수식이란 것은 숫자와 연산자들이 이렇게 연결된 형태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런데요, <clears throat> 수식이 끝날 때는 숫자로 끝나야 되는데 이런 형태의 불완전한 형태의 수식은 어, 계산을 해주지 않습니다. 아, 아이들에서는 에러 메시지를 내주는 것이죠. 얘를 한번 저도 해보겠습니다. 오 더하기 하면 커서 때문에 안 보이니까 치우고 syntax error, error라고 나오죠. 아, 이 expression은 어, 완전한 expression이 아니기 때문에 계산을 해줄 수가 없는 겁니다.